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오늘은 전립선암 4기, 게다가 뼈까지 전이되었던 환우분이 10년 넘게 재발 없이 살아가고 계신 기적 같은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PSA 수치 180, 처음엔 수술조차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으셨지만 지금은 PSA가 0.02, MRI와 뼈 검사에서도 암이 보이지 않아 최종 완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 비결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 이분은 대전에 사시는 60대 아버님이셨어요. 소변이 좀 불편한 느낌? 그 외에는 별 증상도 없으셨죠. 그냥 피곤하고 바쁘게 사시다 보니 검진도 미루고 있었는데 우연히 PSA 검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 결과가 180이었어요. 조직검사에 MRI, 뼈 스캔까지 하자 전립선암 4기, 그리고 뼈와 림프절까지 전이된 상태라는 믿기 힘든 진단이 나왔습니다. 가족들이 얼마나 놀라고 무서웠을까요? 다행히 의사 선생님은 토모테라피 방사선 치료와 호르몬 치료를 병행하자고 했고 총 40회에 걸쳐 치료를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해서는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셨어요. 그때 아드님이 저희 상락수 차가버섯에 연락을 주셨고 전립선암에 좋은 식단과 운동, 자연 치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상담을 받게 되셨습니다. 사실 자연 치유를 해볼까 그 전부터 고민은 하고 계셨지만 당시 담당 의사 선생님은 아주 단호하게 반대를 하셨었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의사 선생님이 해외 연수를 떠나시게 되면서 담당 선생님이 자연스럽게 변경되었고 새롭게 만난 의사 선생님은 조금 달랐어요. 환우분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경청하신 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요. 그 정도 자연치유라면 함께 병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한마디가 환우분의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토마토 라이코펜을 높이는 식단, 동물성 지방을 완전히 피하고 콩, 견과류, 채소, 녹즙을 매일 드셨고 운동도 꾸준히, 특히 빨리 걷기 운동을 매일 하셨어요. 그리고 이걸 1년, 2년, 지금까지 10년 넘게 꾸준히 해오셨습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1년 반 정도 지난 다음에 검사했을 때는 MRI 뼈 검사에서 암이 보이지 않았고 진단 당시 PSA 180이 0.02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로도 재발 없이 지금까지 아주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환우분은 말씀하셨어요. 암 진단을 받았을 때 모든 게 끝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분의 사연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에요. 의지와 실천, 그리고 올바른 정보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상락수차가버섯에서는 이처럼 191명이 넘는 희망의 소식이 계속 전해지고 있어요. 오늘 이분의 이야기가 여러분께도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